자, 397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3차 함수 fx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래요. 자, 우선 그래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래프는 도함수의 그래프예요. 그럼 여기서 우린 뭘 알 수 있냐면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y는 fx의 그래프가 x는 0에서 극대값을 갖게 될 거고요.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됩니까? 따라서 그래프 개형은 대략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얘가 y는 fx. 됐나요? 극대를 갖는 지점이 x는 0이고 극소를 갖는 지점이 x는 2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기역 같은 경우엔 f0가 0보다 작으면 절대값 f0가 절대값 f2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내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x축, y축. 이때 f0가 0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한 이쯤 잡을게요. 됐나요? 근데 여기서 극대를 가져야 되죠. 그리고 x는 2에서는 극소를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그래프 개형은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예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f0의 함수값과 f2의 함수값의 절대값을 씌워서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f0라는 값이 f2라는 함수값보다는 큰 상황입니다. f0는 얘인데 f2는 얘니까요. 근데 둘 다 x축 아래에 존재하기 때문에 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절대값을 씌우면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바뀌겠죠. 됩니까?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이제 니은을 살펴볼게요. 얘는 지우겠습니다. 자, 니은에서는 f0와 f2의 곱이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래서 난 얘를 좀 세분화를 할 텐데, 첫 번째, 그럼 만약에 f0가 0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2라는 건 아까 기역에서 했듯이 f2라는 값이 f0보다는 작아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f0가 극대고 f2가 극소이기 때문이죠. 됩니까? 그러면 f2라는 건 0보다 작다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럼 둘을 곱하면 0이 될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에 만족을 하겠죠. 자, 다음 두 번째. 그럼 만약에 f2가 0이에요. 그럼 f0는 f2보다 커야 되니까 f0는 0보다 크겠죠. 이래도 둘을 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에 만족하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둘 다 양수일 수도 있죠. 그래도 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에 만족을 할 거고요. 그 다음 네 번째. 둘 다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됩니까? 따라서 이 네 가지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자, X축, Y축, F0가 0이었죠. 요렇게. 그리고 2에서 극소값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그래프 개형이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됩니까? 여기까지? 얘가 y는 fx죠. 자, 근데 니은에서 뭘 물어봤냐면 절대값 fx가 x는 a에서 극소인 a의 값의 개수는 두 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극소값이 두 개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절대값을 씌워 볼게요. 자, 절대값을 씌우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은 위로 끄집어 올려야 되니까 즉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는 극소값을 얘와 얘에서 갖는 거죠. 따라서 두 개 맞습니다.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도 볼게요. X축, Y축. 이때 F0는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한 이쯤 잡고요. 그 다음 F2는 0이라고 했으니까 이쯤 잡겠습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얘가 y는 fx. 그럼 또다시 뭘 씌워요? 절대값을 씌워야겠죠. 자, 그러면 아랫부분 위로 올라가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럼 또다시 극소값을 갖는 지점은 요놈과 요놈으로 두 군데가 생기죠. 따라서 얘도 맞습니다. <clears throat> 됐나요? 그 다음 세 번째. 마찬가지 X축, Y축.
이때 극대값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쯤 잡고요. 그 다음 2에서의 극소값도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한 이쯤 잡겠습니다. 그럼 그래프가 또다시 이렇게 그려지겠죠. 됐나요? 그럼 마찬가지 또 절대값을 씌우면 아랫부분 올라갈 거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또다시 극소값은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두 군데 생깁니다. 되죠? 자, 이제 마지막 X축, Y축. 자, 근데 극대값하고 극소값이 둘 다 음수예요, 얘는. 그죠? 자, 그러면 극대값을 한 이쯤 잡겠습니다. 극소값은 그보다 작아야 되니까 한 이쯤 잡을게요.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얘가 y는 fx. 자, 그럼 또다시 절대값을 씌워주면 아랫부분 위로 끄집어 올려서 얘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a라면 얘가 a가 되면서 얘를 지나야겠죠. 이런 식으로. 요렇게. 됩니까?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 극소값을 여기, 여기에서 갖게 됩니다. 총 두 군데니까 얘도 만족을 해요. 그럼 전부 다 만족을 하는 거네요. 그럼 니은은 맞죠. 자, 이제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F0와 F2의 합이 0이면 방정식 요놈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F0랑 마이너스 F2랑 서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절대값의 크기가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그래프 개형은 X축, Y축이라고 했을 때 극대값, 즉 여기를 내가 A라고 하면 극소값은 마이너스 A를 갖게 돼요. 됩니까? 따라서 그래프는 이러한 그래프 개형을 가질 겁니다. 됐나요? 얘가 y는 fx. 그럼 또다시 여기다 절대값을 씌우면 아랫부분 위로 올라가고 얘 그대로 그리고 다시 아랫부분 위로 올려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즉 이때도 마찬가지 a일 거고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때 f0가 뭐예요? 0에서의 함수값 a죠. 얘가 a입니다. 그러면 내가 y는 a를 그었을 때 얘죠. 그럼 이때 교점의 개수가 바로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잖아요. 지금 몇 개예요? 4개죠. 따라서 디귿도 맞습니다. 됐죠? 따라서 답은 5번이네요.